이번 시간의 학습 내용과 목표를 확인하신 후 학습을 시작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태양전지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학습을 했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태양전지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파라미터에 대해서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음, 태양전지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 우리가 기본적으로 전압은 어때요? 어떤 회로가 됐건 간에 전압은 그렇죠. 병렬로 측정을 하죠. 전류는요? 그렇습니다. 직렬로 측정을 합니다. 이렇게 어, 측정한 전압값과 그 다음에 이 전류값을 바탕으로 태양전지, 지금 여기 보이는 요 태양전지의 등가회로를 작성한 거예요. 등가회로를. 자, 전류원 하나하고, 자, 요 아이엘이라는 전류 우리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광전류죠. 이 광전류는 빛의 세기에 비례합니다. 빛의 세기에 비례하는 이 광전류와 아, 다이오드 하나, 그렇죠? 다이오드 하나, 그 다음 병렬 저항 하나, 직렬 저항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밖에서 측정하면 어떤 이 회로로부터, 어, 태양전지로부터 광전류가 나오는 거죠. 광전류가 나오는데 여기에 어떤 저항 성분들이 이렇게 존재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알 수 있겠지만 효율이 높은 태양전지를, 즉 출력이 많은 태양전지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저항 성분을 줄여줘야겠죠. 그리고 병렬 저항은 어때요? 그렇습니다. 오히려 늘려줘야 되죠. 자, 이 두 가지를 명심을 좀 하시겠습니다. 즉, 직렬 저항은 줄여줘야 되고 병렬 저항은 오히려 늘려줘야지 태양전지의 효율이 높아져야, 높아지겠다라는 거죠. 자, 이 태양전지에 있어서의 어떤 전류 성분입니다. 아, 태양전지에 있어서의 전류 성분. 음, 태양전지에 이렇게 빛이 들어오면, 이렇게 빛이 들어옵니다, 지금.
이렇게 빛이 들어오게 되면, 자, 여기서 광전류가 발생하죠. 광전류. 음, 광전류. 요 아이엘이라는 게 바로 광전류. 어떤 교재에서는, 어, 우리 교재에서는 아이엘이라고 쓰고 있는데 어떤 교재에서는 이거를 아이피에이치라고 쓰기도 해요. 자, 얘네들은 전부 광전류다. 태양전지에서 나오는 전류값은 여러분 광전류인데요. 독특하게도 이 전류값은, 어, 우리가 어떤, 음, 지금 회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부하가 없는 경우, 이렇게 부하가 없는 경우에는, 음, 즉 쇼트된 경우죠. 쇼트된 경우에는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아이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아이엘이라는 전류값을 단락전류라고 얘기합니다. 즉 회로가 단락되었을 때 흐르는 전류, 순수하게 태양전지로부터 나오는 그 전류값이 되는 거죠. 근데 음, 사실 우리가 실제 태양전지에서는 요렇지가 않고 여기 부하가 항상 달려있죠. 음, 계통에 연결하기 위해서 또는 어떤, 어, 전등이라든지 부하를, 어, 실제 사용하기 위해서 또는 배터리에 저장을 하기 위해서 등등 여러 가지 부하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햇빛에 의해서 햇빛이 쪼여지면 광전류가 발생하고요. 이 광전류가 요 회로로 흘러 들어오게 되면 들어가는 쪽에 플러스, 나오는 쪽에 마이너스가 예 전압 강하가 발생하면서 요 부하에 의해서 부하가 있는 경우, 부하가 있는 경우 뭐가 있다? 역전류가 발생합니다. 역전류가. 부하가 있는 경우. 그래서 부하가 아까 없는 무부하 상태에서는, 어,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광전류 그대로 흐르지만 이렇게 부하가 있는 경우에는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그렇습니다. 광전류에서 이 역전류를 빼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 역전류라는 것은 지금 태양전지가 피엔 접합 소자죠. 이렇게 피엔 접합 소자입니다. 태양전지가. 빛을 받으면 광전류가 이렇게 나가지만 실제 이 태양전지를 다이오드에 사용하게 되면 다이오드는 이쪽으로만 전류가 흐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발생하는 역전류는 바로 다이오드 전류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 전자회로 시간에 배우셨던 그 다이오드 전류. 다이오드 전류는 아이 제로의 exponential 케이티의 이에 브이 마이너스 이의 이런 관계가 있죠. 그래서 어, 요 아이 제로는 바로 고유 전류, 바로 고유 역전류입니다. 아주 작은 다이오드의 역전류, 고유 전류 값입니다. 자, 그래서 요 값, 아이디 값이 바로 아이에프 값이니까 요거를 여기다 넣어서 어, 이런 식으로 실제 그 부하가 있는 경우에 다이오드, 아, 태양전지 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우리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단락전류라는 게 있는데 단락전류라는 게 뭐라고 그랬죠? 바로 광전류입니다. 광전류. 여기 표시된 것처럼 광전류. 근데 이 광전류는 어떻다? 빛의 세기에 비례한다라는 얘기예요. 빛의 세기에 정확하게 비례합니다. 이 I는 전류 I가 아닙니다. 뒤쪽에 이 I는 빛의 세기에 비례한다. 자, 회로가 만약에 이렇게 쇼트가 됐다 라고 하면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그렇습니다. 아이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 역전류는 없고요. 음, 그래서 어떤 회로가 단락됐을 때의 전류값을 얘기하는데 어, 이 아이에스씨라는 이 단락전류, 음, 단락전류는 어떻다? 빛의 세기에 비례한다. 자, 이걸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태양전지의 아이브이 커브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음, 자, 전압 대 전류죠. 태양전지가 사실은 어떤 피엔접합 다이오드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다이오드로 표시됐는데 일반적인 다이오드는 이쪽으로밖에 전류가 못 흐르는데 빛이 들어오게 되면 태양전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거꾸로 이렇게 전류가 흐르더라는 얘기예요. 거꾸로. 그래서 일반적인 다이오드는 여러분 여기 다크라고 돼 있죠. 빛이 안 들어가는 경우에 태양전지는 다이오드 특성 곡선하고 똑같아요. 자, 이런 곡선을 나타내죠. 하지만 빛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거꾸로 전류가 흐르더라는 얘기예요. 거꾸로. 그래서 전류값이 이 기준을 플러스로 생각해 주니까 이 기준은 마이너스 값이 돼서 이렇게 마이너스 전류가 흐르더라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값이. 근데 아까 보신 것처럼 요 광전류라는 것은 어때요? 빛의 세기에 비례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빛의 세기에 지금 두 배의 세기의 빛이 들어오게 되면 흐르는 광전류의 값이 이렇게 두 배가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우리 태양전지라는 게 전류값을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 이게 좀 웃기죠. 어, 웃겨서 실제 태양전지의 특성 곡선은 이 아래쪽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린 곡선을 우리가 특성 곡선으로 사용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어, 태양전지의 특성 곡선은 아래쪽을 위쪽으로 올려서 아까 다이오드의 곡선에 이렇게 흐르던, 거꾸로 흐르던 이 부분을 그대로 이 부분을 걷어 올려서 위쪽으로 표시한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저항이 영일 때, 아, 전압이 영일 때, 전압이 영일 때 전류값, 이거를 우리가 아이에스씨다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죠. 다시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앞 페이지 보시면, 자, 이 단락 전류라는 것은 쇼트된 상태니까 어때요, 여러분? 저항이 영인 상태라는 얘기예요. 저항이 영이어서 전압 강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압, 어, 저항이 영이어서 전압 강하가 바로 영인 상태, 그 상태에서의 전류값을 우리가 아이에스씨 단락전류다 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 아이에스씨라는 파라메타 말고도 또 중요한 파라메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브이오씨라는 파라메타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브이오씨는 개방전압이다 라고 얘기하죠. 개방전압, 어, 개방회로의 어떤 전압, 그래서 개방전압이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아까 요 식에서 자, 개방되었다, 회로가 개방되었다라는 얘기는 저항이 무한되어서 전류가 영인 상태죠. 음, 전류가 영인 상태입니다. 자, 저항이 무한되어서 전류가 영. 그래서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영일 때, 그쵸? 그때의 요 전압값을 브이오씨다라고 한다라고 해서 요식하고 는 영을 이렇게 정리해주면 는 영이니까 요 파라미터를 이쪽으로 넘겨서 아이엘, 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 아이에스 또 넘겨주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 또 넘기니까 플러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exponential이 넘어가니까 엘엔으로 바뀌어서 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앞에 브이티라는 건 바로 이분의 케이티라는 값인데, 이분의 케이티라는 값은 바로 우리 케이티 자체가 볼츠만 상수인데요. 얘가 어, 영 점 영이오구 또는 영 점 영이육이라는 값이에요. Electron 볼트. 언제? 온도 상수가 있기 때문에 온도에 비례하는데 이거는 삼백 케이에서의 값입니다. 근데 이분의 케이티라는 값은 얘를 이로 나눠준 값이니까 바로, 음, 이분의 케이티라는 값은 바로 영 점 영이오구 볼트라는 값을 갖는 거죠. 언제 그러냐면은 삼백 케이일 때 그런 값을 갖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요 그래프 바로 태양전지의 전류전압 특성 곡선인데 여기서 전압이 영일 때의 전류값은 단락전류가 되겠고요. 그리고 전류가 영일 때의 여기 보시는 이 전압값, 음, 전압값이 바로 개방전압 브이오씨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태양전지의 특성 곡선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봤습니다. 자, 태양전지의 특성 곡선과 광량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어, 이 아이에스씨라는 광전류는 빛의 세기에 비례한다고 그랬죠. 빛의 세기에 비례해요. 아까 보신 것처럼. 그래서 자, 빛의 세기가 사백 와트 스퀘어 미터, 즉 사백 와트 per 미터 제곱. 요 상태보다 빛의 세기가 두 배가 되면 어떻습니까? 지금 요 점이 아이에스씨인데 정확하게 지금 두 배가 된다는 얘기죠. 음, 마찬가지 사백일 때 기준에 비해서 이 천일 때는 어떻습니까? 지금 두 배 반만큼의 딱 비례해서 단락전류값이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여기 X절편을 우리가 뭐라고 그럽니까? 이거는 브이오씨라고 하는데, 아, 아쉽게도 이 브이오씨라는 값은, 음, 광량이 증가할 때마다 증가하기는 증가하고 있죠. 증가하기는 증가하지만 얘처럼 이렇게 뭐 광량이 두 배 됐다고 해서 브이오씨가 두 배가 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음, 이 특성 곡선, 특히나 이제 빛의 세기와 아이브이 특성 곡선과의 관계를 통해서 햇빛이 좋은 날, 즉 센 날 태양전지에서 출력이 높아지는 이유는 전류전압 성, 성분 중에 뭐 때문이다, 여러분? 그렇죠. 전류가 많이 나오기 때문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이 특성 곡선을 통해서, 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출력, 파워는 브이아이의 관계를 갖는다는 걸 알고 계시죠? 파워 이퀄 브이아이입니다. 그래서 전압과 전류 두 개를 곱해 보겠는데요. 자, 여기 영 기준으로 봤을 때 전류는 최대지만 전압은 어떻습니까? 전압은 영이죠. 근데 여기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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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즉 전압이 증가하게 되면 전류값은 여기까지 뭐 그 다소 뭐 변함이 거의 없어요. 근데 전압이 쭉 증가하니까 얘네들의 곱은 어떻습니까? 곱. 곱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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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전류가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압은 증가하지만 전류값이 이렇게 감소함에 따라서 얘네들의 곱, 파워, 즉 출력은 피크치를 그리고 나서 뚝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요때 출력의 최대치, 우리가 이거를 피맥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점을 엠피피라고 하는데요. 즉 맥시멈, 맥시멈 출력 지점이다라는 얘기죠. 맥시멈 출력 지점이다라고 얘기해요. 엠피피다라고 해서 이 엠피피 점에서의 전류값하고 전압값을 각각 아이엠피, 브이엠피라고 합니다. 또는 뭐 아이엠브이엠이라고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자, 그래서 다섯 가지 우리가 팩터, 파라미터를 봤습니다. 먼저 아이에스씨라는 단락전류, 그 다음에 브이오씨라는 개방전압, 그 다음에 어, maximum power point, 즉 피맥스점, 그 피맥스점에서의 전류전압의 최대값인 아이엠하고 브이엠, 이렇게 다섯 가지 파라미터를 여러분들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학습한 그 파라미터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 태양전지의 효율과 관련된 그 측정과 계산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태양전지의 효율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 어, 어떤 그 기준이 되는 표준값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떤 태양전지를 측정하는데 A라는 사람은 광량이 좋은 날 측정하고 B라는 사람은 광량이 낮은 날 측정하고선 어, 서로 효율을 비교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광량에 따라서 전류 전압값이 틀려지니까 효율이 분명히 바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광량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우리가 음, 표준 측정 조건, 태양전지의 표준 측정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광량은 일 킬로와트 per square meter가 바로 조건이 되겠습니다. 광량이라는 것은 어, 이런 공통된 조건 하에서 측정한다라는 얘기죠.
음. 그래서 우리 광원이 있습니다. 측정실에 가면 딱 일 킬로와트짜리 광원이 하나 있어요. 그걸로 딱 측정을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태양전지는 반도체 재료이기 때문에, 어, 상온 기준으로 해서 온도가 증가하면은 효율이 떨어져요. 음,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음, 온도 기준도 상당히 중요한 파라미터인데 이 온도는 이십오 도씨로 우리가 픽스를 하기로 했습니다. 측정 온도는 이십오 도씨에서 측정을 하셔야 되고요. 자, 어, 세 번째는 바로 고도각인데요. 태양의 고도각. 우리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지구가 이렇게 있는데 내가 여기 있어요. 내가 여기 있어요. 근데 지구의 대기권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내 머리 위에 해가 있는 경우 또는 이렇게 지면에 가까운 경우, 여러분 햇빛이 이 지면에 도착하는데, 어, 지구를 지나는 이 거리가 어디가 더 짧습니까? 그렇죠. 내 머리 위에 있을 때가 더 짧다는 얘기죠. 우리가 이거를 에어매스라고 얘기하는데, 에이엠이라고 얘기하는데, 에이엠의, 어, 요게 내 머리 위에 있을 때가 일이죠. 그 다음에 지면으로부터 각도를 이룰 때는 그 사인 세타 값을 이용해서 사인 세타분의 일로 계산한다라고 하죠. 에이엠 값은. 그래서 이게 지면으로부터 태양의 고도각이 얼마냐에 따라서 태양전지에 도, 도착하는 이 광량이 틀려집니다. 그래서 이 태양의 고도각을 정의하는데 얼마로 정의하느냐? 바로 에이엠 일 점 오로 정의를 합니다. 에이엠 일 점 오. 그래서, 어, 고도각은 에이엠 일 점 오. 에이엠 일 점 오라는 값은 지면으로부터 사십일 점 팔 도에 대략, 어, 고도각인 경우가 바로 에이엠 일 점 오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거를, 어, 표준 측정 조건이라고 하고, 어, 요거는 우리가 태양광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은 여기 필기시험 공이 다 나오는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이 꼭 머릿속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태양 전지를 이렇게 측정할 때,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태양전지의 전압은 병렬, 전류는 직렬로 측정하는데, 요때 우리 측정 온도는 어떻게 한다? 이십오 도씨, 그 다음에 고도각은 일 점 오, 에이엠 일 점 오, 그리고, 어, 광량은 일 킬로와트 퍼 미터 제곱. 그래서 이 광량 일 킬로와트 퍼 미터 제곱짜리 광량원은 있어요. 그리고, 어, 고도각에 관련된 게 요 앞에, 광량 앞에 필터로 에이엠 일 점 오짜리 필터, 에이엠 일짜리 필터, 에이엠 이, 이짜리 필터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필터를 끼고선, 어, 광량을 쏘여주고요. 또 측정할 때 온도는 이십오 도씨로 유지하게 되면 어, 바로 스탠다드 컨디션이 되는 거고, 그때 측정되는 이 전류와 전압값을 가지고 이렇게 측정해주면 바로, 어, 태양전지 효율을 측정할 수 있는 데이터를 얻은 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측정된 데이터를 통해서 태양전지의 효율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 계산식을 보시겠는데요. 우리 효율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어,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 효율이라는 건 입력분의 출력 곱하기 백 관계죠. 음. 즉, input power분의 output power를 쓰는데, 어, 이거 곱하기 백 관계로 쓰면 될 텐데, 어, 재밌게도 우리가 태양전지의 경우에는 입력분의 최대 출력 곱하기 백의 효율로 씁니다. 그래서 어떤 태양전지가 됐건 태양광 모듈이 됐건 얘의 효, 효율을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최대 출력이에요. 최대 출력. 최대 출력. 자, 그래서 음, 그런 최대 출력 관계를 가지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관계식을 보시면 어, 입력분의 아이엠, 브이엠의 어, 최대 출력을 가질 때 전류전압값, 그걸 바로 아이엠, 브이엠이라고 그러니까 이거 넣어서 곱하기 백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 입력값이라는 게 어떤 값이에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우리가 스탠다드 측정 조건에서 천 와트 per 미터 제곱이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 태양전지의 면적, 면적을 곱하면 이게 실제 면적이, 에, 입력값이 되겠죠. 물론, 어, 일반적인 태양전지는 여기에, 어, 십오 점 육 센티미터 곱하기 십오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즉, 어, 이 스케일로 면적을 곱하게 되면은 어때요? 여러분 센티미터 스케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미터 스케일로 바꿔서, 어, 영 점 일오육, 영 점 일오육으로 바꿔서 요거를 둘을 곱해주게 되면 그게 바로 태양전지의 면적이 되겠죠. 그래서 그 면적 곱하기 요 값이 바로, 어, 실제 입력값이 되겠고요. 어, 출력은 요 최대, 아까 특성 곡선에서 요 최대 출력 값을 가질 때 그때 전류전압 값을 넣어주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 태양전지 효율을 계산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방금 전에, 조금 전에 살펴본 것처럼 태양전지의 효율은 입력분의 최대 출력값 곱하기 백으로 구하는데요. 그래서 보통 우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태양전지들은 대략 이십 퍼센트의 효율을 갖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현장에서 아주 흔히 쓰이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채움지수, 채움인수라고 하는 이 필 팩터 값이 있습니다. 아주 많이 사용돼요. 보통 영 점 칠에서 영 점 구 사이에, 아, 영 점 팔 사이의 값을 갖는데, 어, 숫자가 클수록, 즉 일에 가까울수록 효율이 높은 태양전지입니다. 음, 이 필 팩터는 두 개의 셀을 그냥 우리가 똑같이 측정했을 때 비교하기에 아주 좋은데요. 어, 단적으로 지금 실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왼쪽 그래프랑 오른쪽 그래프를 봤을 때 이 필 팩터라는 거의 차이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 전 페이지에서 필 팩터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아이에스씨분의 브이오씨 곱하기 아이엠분의 브이엠이에요. 즉 여러분, 우리가 특성 곡선을 다시 한번 여기다 그려볼게요. 여기다 그리면 요게 아이에스씨, 여기가 브이오씨니까 아이에스씨하고 브이오씨를 곱하면 요 사각형의 면적이 되겠죠. 거기에다가 우리가 maximum power point에서의 요 아이엠 값하고, 어, 브이엠 값, 요거 두 개 곱한 거는 요 면적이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의 면적분의 얘네들의 면적의 비예요. 즉, 요, 요 면적분의 요 면적의 비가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요 B라는 면적분의 A라는 면적의 비를 우리가 필 팩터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B분의 A 값, 왼쪽 거하고 오른쪽 거하고 비교했을 때 B분의 A 값이 어디가 더 크겠습니다? 어느 게 더 크겠어요? 왼쪽 게 더 크죠. 자, 이쪽이 더 효율이 높은 태양전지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직관적으로 어느 태양전지의 효율이 높은가를 판단할 때 쓰기, 아주 쓰기 좋은 그런 방법이 바로 필 팩터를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효율을 측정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